안녕하세요. 날개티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외도, 이혼 전문 상담을 맡아주고 계신 상담사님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방송할 주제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제는 남편을 홀리는 상간녀의 무서운 가스라이팅이란 주제입니다.
그 상간녀의 치마폭에 노란하게 하는 상간녀의 고급 기술 가스라이팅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바로 말씀해 주시죠.
바람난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대부분 거짓말이거나 남편 생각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결혼생활 내내 내가 알던 남편의 모습이 아니니까 많이 낯설죠. 이렇게 남편이 낯설고 냉정한 모습에 아내분들이 많이 당황하고 정말 상처를 많이 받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남편이 말하고 행동하는 이유는 바로 상간녀의 가스라이팅 때문입니다.
치마폭 기술. 예.
불륜은 두 사람의 팀플레이가 맞아요. 그런데 그 둘 중에 분명 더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건 상간녀예요. 남편이 상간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상간녀의 아바타가 돼요. 도저히 대화가 통하질 않아요. 상간녀가 숨어서 게임 컨트롤러를 조작하면 남편은 상간녀가 시키는 그대로 해요. 남편은 생각이나 의지는 전혀 없어요. 그냥 상간녀의 그림자만 느껴지는 거죠. 상간녀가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이혼을 막 종용하는데 마치 그게 남편의 의지로 이혼하는 것처럼 만들거든요. 그런데 가스라이팅이 무서운 게 본인이 피해를 당해도 피해를 당하는 줄도 몰라요. 그래서 증거를 남길 수도 없고 이게 다 당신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해요. 상간녀가 내 남편에게 착한 척, 순진한 양인 척 연기하면서 가스라이팅하는 뻔한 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합니다. 예, 말씀해 주세요.
네, 첫 번째, 성관계 후 좋았다, 최고다라고 축회하는 말.
야, 이거 안 넘어갈 남자는 없겠죠, <laughs> 사실. 예.
네, 전형적인 영업용 멘트예요. 물론 속궁합이 좋을 수는 있죠. 그런데 상간녀는 남편에게 이미 아내가 있다는 걸 알고 만나잖아요. 다른 여자랑 결혼한 남자가 와이프보다 더 나를 원하는 건 자기가 매력이 있고 더 섹시하다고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거든요. 상간녀는 그런 우월감에 빠져 있어요. 아내한테 경쟁 심리가 있다 보니까 이기고 싶은 거예요. 아내보다는 자기가 더 매력적이고 섹스 어필하길 바라는 거죠. 그럼 섹스할 때 기를 쓰고 필사적으로 남편의 혼을 빼놓겠죠.
아주 정신을 그냥 빼놓는 거죠, 그냥.
남자는 뭔가 머리가 따로 놀잖아요. 아무리 똑똑한 남자도 여자가 저렇게 잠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덤비면 마음이 안 넘어가고 버티겠어요? 잠자리에서 리액션도 좋고 최고다 이러는데 상간녀가 섹스 싫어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그건 없어요. 이게 불륜의 남녀 공통으로 이 섹스를 빼놓고는 <laughs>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저도 못 들어봤어요. 아내는 거부하는데 상간녀는 좋다고 덤비니 남편의 마음이 상간녀한테 홀라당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남편은 상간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부작용이 있더라도 비아그라까지 먹어가면서 성관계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남편의 모든 말에 호응과 리액션, 오버액션하기예요.
아, 이게 이제 상간녀들 이제 공통점인 것 같아요. 다 들어주는 거, 이거.
불륜은 부부처럼 돈과 문서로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그냥 아무런 책임도 의무도 없죠.
그런데 부부는 아이들까지 책임지고 관리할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싸울 일도 많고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죠. 불륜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은 그냥 사랑하는 사이고 지금 연애를 하는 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연애 다 해봤잖아요.
그렇죠. 연애를 했으니까 결혼을 한 거니까요.
어때요? 연애할 때는 상대한테 예뻐 보이고 싶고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의 말에 집중하고 경청하고 막 호응도 해주고 그렇죠.
이제 사랑할 때. <laughs> 연애 초반에. 예.
상간녀들이 이걸 제일 잘 알아요. 남자의 말에 리액션도 좋고 칭찬도 잘해요. 대부분의 상간녀가 이걸 참 잘하는 특징이 있어요. 남자분들은 아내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항상 여자에게 인정받기를 원해요. 여자가 남자를 인정해주고 필요한 존재라고 말하면 남자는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껴요. 근데 반대로 남자를 무시하고 하찮게 여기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무력감이나 좌절감을 느끼죠. 그래서 남자는 여자의 그런 인정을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거든요. 그러니까 상간녀가 남편을 꼭 필요한 존재라고 말하고 대단하다고 높이 평가하면 결국 남편의 마음에 강력한 사랑이라고 각인이 되어버려요. 그럼 남편은 상간녀한테 보상을 하기 위해서 상간녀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고 어떤 희생도 감당하려고 해요. 그게 남자의 습성이에요. 상간녀는 그걸 아주 잘 이용합니다.
이게 저기 네이버 카페 외성 탐정님도 이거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탐정님은 이제 상간자들, 불륜하는 자들 그 카페 같은데 뒷좌석에서 무슨 얘기 하는지 들어도 보시거든요. 상간녀의 특징이라고 하면 요걸 잘한대요. 남편을 치켜 세워주는 말, 그다음에 무조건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 아우 당신이 최고야 하고 뭐 간들거리는 그런 말을 엄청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간녀도 해먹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난 자기밖에 없어.
또 나오네. 비슷한 내용이 또 나오네요. 다 이게 상간녀들 대단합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 다 필요 없어. 난 당신 하나면 돼. 난 정말 자기밖에 없어. 난 당신 때문에 다 버리고 나왔어. 상간녀한테 이런 애틋하고 간절한 말을 들으면 선택받은 남자라는 생각에 자존감도 좀 서고 자기 매력이나 가치를 인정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이런 말의 이면에는 남편에게 상간녀를 책임지라는 책임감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상간녀를 버리면 안 된다는 죄책감도 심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남편에게 상간녀에 대한 의무와 죄의식을 만들어놔요.
야, 이거 진짜 가스라이팅 오집니다.
네 번째, 남편이 폭행해서 이혼한 거야. 가스라이팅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에게 무조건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상대방은 내가 좋은 사람일 때만 내 말을 믿고 경청하잖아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 되어야지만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간녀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요.
이거는 근데 상간녀뿐만이 아니고 바람 피운 여자, 여성 바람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피해자 코스프레.
그래서 상간녀는 자신이 불륜하는 이유가 상간녀 남편의 무능 혹은 폭행 때문이다. 자신이 피해자이고 그런 이유로 가정을 지킬 수 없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과 합리화를 합니다. 동시에 내 남편에게는 강한 연민을 심어주는 거예요. 사실 실제로 상간녀들은 피해의식이 강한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내 남편에게 연민을 심어주고 점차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세뇌시키게 돼요. 결국 상간녀의 말을 철석같이 믿은 남편은 아내에게 걔 불쌍한 애야, 건드리지 마라. 넌 다 가졌지만 걘 나밖에 없어. 이런 말도 하고.
이렇게 아내분이 너무 어이가 없죠. 연민의 감정은 동정보다 훨씬 강렬해요. 남편의 도움으로 상간녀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되면 남편은 자신이 상간녀를 보호하고 지켜줘야 한다는 임무를 수행하려고 해요. 특히 남편의 어린 시절 생긴 트라우마나 결핍이 가정폭력이거나 생활고의일 경우 남편은 자신의 과거를 상간녀한테 투영해요. 이런 경우는 정말 상간녀를 정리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기도 해요. 그 이유가 애정의 감정보다 더 질기고 끊기 힘든 것이 연민의 감정이에요.
야, 이게 정말 이제 바람 피우는 여성 배우자, 그러니까 유책 배우자가 아내 바람인 경우 이거 똑같이 나타나고요. 자기 연민. 그 다음에 상간녀도 똑같이 자기 이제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코스프레, 이 자기 연민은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아내 흉보기. 상간녀의 가스라이팅의 꽃은 역시 배우자 뒷담화가 아닌가 싶어요.
남녀 공통입니다. 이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내의 뒷담화가 아니라 마치 내 남편을 공감해주는 것처럼 포장을 잘해요.
이건 좀 틀린 거네요. 남편 바람하고 여자 바람하고.
아내는 가사와 육아로 바빠서 미처 채워주지 못한 애정과 관심을 남편에게 쏟아붓고 남편의 마음을 흔들어요. 내가 여자라서 잘 알아. 그런데 자기 와이프는 정말 이해가 안 돼. 자기 와이프는 자기를 에이티엠기로만 생각하나 봐. 난 정말 자기만 있으면 되는데. 이런 말들로 아내를 깎아내리고 아내는 상간녀처럼 남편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 말을 해요. 자기가 와이프보다 나를 먼저 만났으면 우리 정말 행복했을 텐데. 이런 상간녀의 뻔한 계략을 남편만 상간녀와 순수한 사랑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상간녀는 탐욕적이죠. 남의 남편을 뺏으려는 사람이 순수할 수가 있을까요? 남편뿐만 아니라 남편이 가진 재산까지 탐을 내죠. 만약 상간녀가 남편이 아무런 능력도 없고 상간녀가 벌어서 먹여야 한다면 뺏으려고 하겠어요?
어이, 말도 안 되죠. <laughs> 예.
분명 부부 사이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상간녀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아내가 하던 모든 행동이나 말을 곡해해서 해석을 해요. 그러면서 남편 인생에서 상간녀가 가장 이상형의 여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별다른 불만이 없던 아내한테 결혼생활 내내 불만족스러웠다고 왜곡된 기억을 하게 됩니다. 단순한 남녀의 사이가 아니라 가족으로 묶인 부부는 책임과 의무가 따르지 않는 불륜관계와는 본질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점을 상간녀는 정말 잘 이용을 하죠. 남편이 아내한테 평소에 가지고 있던 아주 사소한 불만을 확대해서 마치 남편이 결혼생활 내내 참고 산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하게 돼요. 그럼 남편은 가정을 지키고자 몸부림치는 아내를 두고 미저리나 스토커 취급을 하죠. 자신이 바람피운 이유가 아내 때문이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죄의식을 벗어나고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불륜을 정당화해서 자신들한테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가스라이팅 초기엔 잘해주면서 좋은 사람으로 나를 인식시켜요. 그리고 상대의 결핍을 찾아요. 결핍이 없는 완벽한 사람은 없거든요. 상간녀가 남편의 결핍을 채워주는 게 엄청난 보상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남편을 조련하고 드디어 남편의 주인 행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불륜하는 사람들이 타이밍이 안 맞아서 늦게 만난 세계의 커플이다, 세계의 사랑이다 이렇게 우겨봤자 결국은 그냥 암컷과 수컷이 만나 쾌락에 중독되고 취한 것뿐이에요. 사랑이 아니라 세뇌당한 거고 관계에 중독된 거예요. 그걸 절대 잊지 마세요.
네, 오늘의 방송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외도 이혼 전문 상담사님은 여기 위에 있죠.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외도, 이혼 피해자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외성은 오로지 피해자 편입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방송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